또 빵꾸 난 거 아니야? 빵꾸 났어.
빵꾸 났어?
바람 나와.
그럴 줄 알고 내가 준비했지. 짜잔. 빵빵합니다. 바람 새는 소리 없고.
이제 덥다 더워. 한 잔 먹고 할까? 어디 쳐,
안녕하세요, 겁쟁이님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은주가 많이 바뀌었죠?
척키라고 놀려요.
얼굴도 많이 부었죠, 은주가?
가라앉은 거예요. 제가 조금 아팠어요.
한번 입원했다가 더 퇴원을 해서 음.
어쩔 수 없어요. 맥주 말고 음주.
음. 겨울 동안 헤비하게 들고 다니다가 오늘 날씨도 좋고 해서 팬히터는 버리고
좀 벚꽃 스타일로 한번 입어봤어요.
빨리 한번 철수해보자. 아, 철수란다.
<laughs> 집에 가고 싶어?
집에 가고 싶다. 빨리 피칭 한번 해보자. 예! 오늘은 힐레베르그 케론 쓰리지티 열 살 된 아이입니다. 안 추울 때 피칭을 되게 오랜만에 하네.
아, 나, 나는 추운 거 너무 싫어. 오늘은 저희가 엄청 자주 애용하는 곳이죠. 범바위 캠핑 정원입니다. 여기서 한번 해보고 싶은데 예약이 항상 돼 있어가지고 이 자리는 처음 해봐요.
아, 여기가 숲속 육 번 자리인데 맨 꼭대기에 있어가지고 시내 야경뷰도 가능하고 그리고 좀 독립된 공간입니다.
육 번. 여보, 이거 색깔.
힐레베르그 텐트 색이 이 색깔이에요. <laughs> 텐트팩이 찢어져가지고 새 걸 샀는데 홍시 색깔 더 이뻐.
홍시 색깔. 더 이뻐?
어.
난 이게 더 이쁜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한 사줘.
뭘 또 사.
태정이가 살이 많이 쪘어요.
네, 턱선이 없어지고 있어요.
턱선만 없어지는 게 아니야.
복근도 없어졌어요.
이,
와, 지금 여름의 느낌이 납니다. 무섭다.
한여름에 못 다녀.
계곡 가야지.
응.
까만색 워머를.
한여름이라며 패딩을 갖고 오셨네요?
이거밖에 없어. 빵꾸 가리는 용도야. 바느질 해야죠.
아니, 우리는 이렇게 빵꾸가 잘 나요.
그걸 나한테 물어보시면 어떡해요?
이게 다 김태정 때문에 그런 거야. 아, 했다. 나 테이블 하나 사고 싶어, 이거.
로고가 다 지워졌다.
이것도 십 년 됐어. 아니라 지금 다 빵꾸 났어, 이것도. 의자도 빵꾸. 뭐 보시, 보이세요? 선생님들? 의자 뭐 한 거야? 찐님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매트 깔아.
아픈데? 아빠, 심실링이 다 떨어졌어. 바닥이 너무 아파가지고 어, 원앤 매트를 깔아야 될 것 같아요. 누가 만들었는지 참 이쁘네. 바람 좀 더 넣어야겠는데? 바람 좀 빠졌는데?
나 꽉 채워놨는데?
뭐야, 빠졌잖아.
뒤집어 봐 한번.
또 빵꾸 난 거 아니야? 어, 뭐, 빵꾸 났어. 바람 나와. 어떡해? 언제 찢어졌지?
그럴 줄 알고 내가 준비했지. 짜잔.
그건 뭐야?
예, 잠깐 상황 좀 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중간에가 터져가지고 보관하고 있는 거라서 매트가 급하게 터졌을 때 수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갖고 나왔습니다. 찢어진 건 아니고 제가 칼로 찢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수리하는 키트들이 시중에 나와요. 엑스패드 Field Repair Kit입니다. 저희는 이걸 하나씩 꼭 갖고 다니거든요. 백패킹이라든가 가서 특히 동계에는 매트가 터지면 진짜 큰일입니다. 그죠?
응.
밑에서 올라오는 한계를 이 매트가 다 잡아주기 때문에 바람이 빠져버리면 기능을 다 못하게 되거든요. 또 보시면 예전에 한번 수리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껌 붙여놓은 것 같아.
수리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엑스패드 Field Repair Kit의 구성품이 어떻게 되냐면요, 사용 설명서, 예, 읽을 필요 없습니다. 유브이 접착제고요, 알코올 티슈입니다. 유브이 라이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티피유 패치 두 종류가 들어있고요. 예전에는 제가 수리를 직접 했는데 은주도 아주 간편하게 수리를 금방 할 수 있습니다.
저 처음 해보는데요?
내 말만 따라하면 금방 합니다. 먼저 알코올 솜으로 주변을 한번 닦아주고요. 경화제를 발라봐. 가능한 한 직사광선이 없는 곳에서 하라고 매뉴얼에 나와 있고요. 지금 해, 지금 해가 없기 때문에 딱 좋은 상태예요.
지금 해가 없어요.
한 시간 이내에 유브이 라이트를 이 정도 위치에서 이렇게 일 분, 그러니까 이걸 경화시키는 기능을 하는 거예요.
이, 이건 뭐 하는 건데요? 음, 신기하다.
유브이로. 음, 일 분 동안 이렇게 하고 있으면 얘가 딱딱해져. 자, 만져봐. 자, 일 분 지났습니다.
아, 우와, 신기하다.
딱딱하지? 신기하지?
안 말라 보이는데 말랐네?
유브이 라이트는 이렇게 눌러서 하는 방식도 있고 뒤에 스위치가 있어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강도와 내마모성을 높이기 위해서 티피유 패치를 붙이면 끝납니다.
이거 붙여요?
음. 음. 이렇게 아주 튼튼합니다. 이러면 한번 매트를 한번 바람 넣어 볼게요. 자, 짱짱하지?
응. 싱싱, 싱싱하대.
수리안 되고요. 전혀 바람 새지 않습니다. 돌에 찍히거나 점으로 찍혔을 때 수리하는 방식이고, 또 하나 방식이 있어요. 어디 걸려서 푹 찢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것도 보여드리기 위해 한번 매트를 잘라 보겠습니다.
음이 아까운 거.
길게 이렇게 찢어진 경우가 있다고.
바로 빠져.
요것도 수리가 됩니다. 아까랑 동일하게 먼저 알코올 솜으로 주변을 한번 닦아주고요. 자, 길게 찢어진 곳 중에 모서리, 모서리를 한번 붙여줍니다.
응.
한번 유브이 라이트를 비춰주고요. 양이 적기 때문에 금방 경화가 돼요. 붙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찢어진 부위를 길게 이렇게 그래서 위쪽도 경화를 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쁘게 발라주고 다시 한번 유브이 라이트 비춰주면 다 굳었습니다. 티피유 긴 패치를 사용해서 이렇게 발라주면 수리 끝!
간단하네요.
두 개 수리했죠? 바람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왜 두 개 있냐면 이거 촬영했다가 녹화 버튼을 못 눌러서 다시 찍고 다시 했습니다. <coughs> 빵빵합니다. 바람 새는 소리 없고. 이제 누워봐.
짱짱하지?
네.
이렇게 수리를 하면, 하면 됩니다, 은주씨. 요 수리 키트는 아까 설명드렸지만 엑스패드 필드 리페어 키트, 요게 인터넷상에 한 이만 오천 원에 팔고 있어요. 저희는 아주 오래전부터 가지고 다녔습니다. 매트가 터질 일은 거의 없지만 터지면 대참사거든요.
우리 또 겁쟁이 백패커 분들은 안전하게 백패킹을 다니셔야 되니까 저희가 평소에 알고 있던 꿀팁 전해드리려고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음. 일단 배고프다. 밥 먹자. 밥 먹을 준비를 해보자. 두 번째 쓰나? 트란지아? 아주 애지중지합니다, 은주가 아주.
<laughs>
이게 빨간색이 한정판이거든요. 크리스마스 한정판.
응.
어렵게 구했습니다. 며칠 전에 이걸 샀습니다. 전 이게 주전자인 줄 알았거든요. 맥주컵이랍니다. 진짜 딱 주전자가, 주전자 같지 않아요?
진짜 주전자인 줄 알았어.
전 맥주를 워낙 좋아하니까 이 맥주컵이 거의 팔만 원이에요.
여보 해봐.
그 저는 얼음을 넣어서 먹는 맥주를 좋아해서,
무슨 맛으로 먹어요?
아이, 시원한 맛. 진짜 무조건 시원해야 돼, 맥주는. 미지근한 맥주 아주 극혐.
나도 여보 극혐.
고마워.
자, 오늘의 요리는 뭔가요?
규동입니다. 규동. 제가 규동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려고.
지금 밀키트가 진짜, 진짜 잘 나와, 그치? 고기 괜찮아.
아니, 요즘 은주가 요리를 부쩍 늘었어요.
맞아.
요게 밀키트긴 하지만 집에서 요즘에 뭐 미역국이라든가 라면이라든가
라면은 아니.
<laughs> 꽤 많이 해요. 뭐 콩나물 무침, 찜닭도 했지?
오, 완전 잘했지.
진짜.
완전 잘하잖아. 너무 안 익는데?
근데 맛이 확실히 좋아졌어요. 조미료를 많이 써서.
이 소리가 왜 그래? 펑 터지는 거 아니지?
음, 안 죽어. 그거를 노른자만 살짝 넣어. 어, 됐어.
<laughs>
됐네, 요거는. 불안불안하다.
됐어, 이번에는.
응.
완벽하다. 아니야, 이거 없는데? 이 밥 겁나 많아. 야, 밥 겁나 많아, 이거. 뭐야, 이거 봐.
그 맛이네. 그 사 먹는 맛 맞아. 나 계란 노른자 하나도 없는데?
아, 여기다 비볐구나.
뭐야.
음, 맛있다. 원팬 국타동.
이 인분 나와, 이 인분.
근데 계란 노른자를 꼭 넣어야겠다. 난 이 생강이 맛있던데. 스노우피크 매장 가는데 안 나와요. 요 앞에 서 있더라고요.
팔만 원의 가치가 있을까 고민을 엄청 했거든요.
안 사주면 안 될 것 같던데. 좀 더 먹을래?
응? 맛있게 먹었습니까?
설거지를 했습니다. 설거지.
뭐
우리가 또 설거지 가방이 뭘로 사용하고 있냐면은 이거는 다용도로 쓰고 있잖아요, 우리가.
응, 찾았으면 좋겠네.
짜란. 저희 크기별로 있는데 우리는 좀 작은 거, 미디움 사이즈인 것 같은데 난 이 사이즈가 잘 써. 휘뚜루 마뚜루야. 설거지 갈 때도 쓰고 뭐 채소나 야채 이런 거 닦아올 때도 쓰고. 가방이 쏙 들어가. 뭐 광고 아니고요.
어? <laughs>
우리가 이제 자주 쓰니까 겁쟁이님들한테 알려드려야지. 자, 잘 다녀와.
왜 옷을 갈아입었어?
아니, 난 항상 두 벌을 챙겨 다녀. 아, 안녕하세요.
패션쇼에?
예, 겁부부티비 이 부를 시작할게요.
커피 한 잔 먹자.
호딱에다가?
응.
그래.
꺼줄게. 유니프레임 파이어 스틱인데 이게 산 게 아니에요. 유니프레임에서 이벤트 했는데 당첨됐습니다.
<laughs>
쓸모가 되게 많아요. 근데 불이 왜 이렇게 세?
대박이다, 여보. 나 이거 당첨된지 몰랐어.
근데 보니까 요 손잡이도 막 바꾸고 커스텀을 많이 하더라고요. 저 있는 순정이 좋기 때문에. 근데 이 손잡이 막 팔만 원씩 해.
진짜?
어.
손잡이 하나에?
어.
아, 너무 비싸다. 어, 피라웃 커피라고 맛있습니다. 캠핑 다닐 때는 가루 이렇게 돼 있는 커피가 편해요. 어머, 여기다 두 개 넣었어. 어떡해? 이게, 이게 다 됐어요.
언제까지
손님, 앉으세요. 어머, 먹어도 되는 거야?
먹어도 돼. 타면 탄 대로 먹자. 여보, 밑에 고구마 타.
아, 뜨거워. 좀 탔는데, 겁쟁이님들.
음,
맛있어요?
맛있지, 향이.
응?
아유, 장작이 아주 쭉쭉 다네. 아, 그리고 저희가 겨울에 화목난로 할 수 있는 텐트들이 없어가지고 이제서야 드렸습니다. 집에 택배가 와 있는데 화목난로 이제 끝났는데.
아, 그러니까. 너무 늦는 거 아니야, 태종아?
음.
맨날?
우리는 한 발짝 늦게 빨리 그 텐트 피칭하고 싶은데 오늘은 좀 간편히 오고 싶어서.
팔이 들어갔어.
파리?
응.
에이씨.
<laughs>
참 요즘 텐트들 많이 나와요.
좋은 텐트가 많아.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음, 스노우피크에 또 빠져가지고 아이지티를 사고 싶어 하는 거예요. 짧은 거. 지금 블랙 색상을 사고 싶은데 곧 신제품이 나온다 그래서 그걸 기다리고 있어요. 딱 한 판이잖아요 원래. 근데 요번에 신제품 나오는 거는 이 아이지티 프레임이 다 분리가 돼요. 그 연장 그 프레임만 사면은 크게도 쓸 수 있고 작게도 쓸 수 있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저녁밥 뭔가요?
부산 낙곱새입니다.
낙곱새는 부산이지.
<laughs> 소스를 넣고 매울 것 같지 않아? 청양고추 넣지 말까?
먹어보고 넣어도 되잖아.
응.
돌려. 잠깐만. 그걸로 까져.
아, 까지면서 쓰는 거지 뭐.
야, 그렇게 애지중지하면서
이거 겉에만 애지중지하면. <laughs>
겉에만? 야, 겉에까지만 또 버릴 거 아니야.
이것만 사면 돼.
아껴서 오래 쓸 생각을 해야지 또 살 생각을 하면 어떡하냐.
왜 이렇게 오늘 잔소리를 하지 저 새끼.
그것도 밀키트지?
네, 제가 먹어보고 맛있으면 얘기해드릴게요.
응. 볼륨 길게, 아, 옆에 전원 길게 눌러봐.
요, 요거?
어.
시리야, 타이머 오 분 맞춰줘.
타이머 오 분만.
어, 말 잘 듣네.
신기능 같은 걸 왜 안 써?
나는 아날로그 좋아하잖아.
캘린더 같은 거 안 써요.
나 치과에서 예약 잡을 때도 노트 꺼내.
다 술안주구나. 음주 소주 한잔 해야지.
응, 해야지. 시리야, 삼 분 타이머 해줘.
삼 분 지금 시작합니다.
<laughs> 시리야, 몇 분 남았어?
네. 다음 서른두 개의 타이머가 있습니다. 칠 초 남아
시리야! 데, 됐어.
대답을 하네, 건방지게.
<laughs> 기분 나빴나 봐.
됐어?
칠천 원이요? 오늘 맥주 같은 거 안 먹어요. 음, 요런 건 소주 안주지. 여보도 소주 좀 배워.
아, 소주 못 배워나.
제가 좋아하는 잔을 잃어버려가지고 오늘은 스타벅스 소주잔을 준비했어요.
덜어줘?
아, 맛있다.
응?
맥주가 제일 맛있어.
먹어, 뭐 먹어? 그냥 다 덜어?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어, 진짜 맛있어.
아니, 평점이 좋더라, 좋더라고.
리플 많았어? 네 리뷰 많았어?
응.
음, 맛있다.
또 있어.
딱 소주 안주네.
응. 먹어보겠습니다, 고객님들. 대충 맛있으려나?
맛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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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당면이 맛있는데? 아유.
짜. 맛있다.
음. 와. 저희도 오랜만에 유튜브 찍으니까 초반에 좀 어리버리 됐어요.
<laughs>
카메라 이게 맞나?
나 혼자 막 딴짓거리하고.
음. 이제 따뜻해지니까 은주가 좀 활동을 많이 하려고 해요.
<laughs> 먹느라 정신없어.
음.
근데 겨울에 남들이 눈썰매를 타는 데를 되게 부러운 거야.
음.
원래 내가, 응, 내가 원래 자주 가던 곳인데.
선자령?
그치? 그래도 옛날에 다 해봐갖고 다행이야.
음. 후회는, 후회는 없어? 아, 갑자기 힘들어. 일단 먼저 한 잔 먹고.
맥주보다 소주.
<laughs>
<laughs> 음주가 아니라 소주야?
유튜브를 못 찍게 된 이유가 작년에도 이맘때 은주 입원했었지? 맞아, 이맘때.
아니, 그 독감 걸리고 크리스마스 때 독감을 걸렸는데 태중에 돈 옮아서 한 달 내내 안, 안 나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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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귀병 자가면역질환 병을 앓고 있는데 면역이 되게 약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독감을 걸려가지고 은주한테 옮겨가지고 음.
면역 저하자인데 그거를 이겨낼 수가 없었나 봐요. 그래갖고 응급실 가갖고
음. 딱 설날 때 입원해가지고 <laughs> 그래도 퇴원하고 많이 건강해지고 캠핑은 저희가 좀씩 가고 있었어요. 영상을 안 찍었을 뿐이지.
이제 좀 따뜻해져가지고 활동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자주 영상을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엔 갸름해져서 나타날게요.
이게 스테로이드를 아주 때려 박아가지고 빵, 포빵맨이 됐습니다. 입술 터진 것도 제가 때린 건 아니고요.
<laughs>
면역 질환 중에 하나래요.
근데 말을 잘 들어야지.
아무튼 저희는 술 한잔 먹고 다음 캠핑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캠핑은 어디로 가나요?
서해안으로 갑니다.
다음에는 이런 숲이 아닌 멋진 또 바닷가 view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음. 바닷가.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올해는 일만이 될까요? 과연 될까요? <laughs> 하나, 둘, 셋, 겁부부 화이팅!